화천의 한 마을에서 주민 한 명이 집단 따돌림을 당하고 있어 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. 정부 지원까지 막혔는데요. 이 주민이 마을 신당을 없앤 게 발단이 됐습니다. 김초롱 기자입니다.
회색 벽돌에 철문을 단 작은 건물. 안에는 불상이 놓여 있습니다. 화천 용호리의 마을 신당입니다. 타지에 살다 삼 년 전 고향에 돌아온 송제진 씨의 땅에 있었습니다. 송 씨는 지난해 이 건물을 철거했습니다. 자신의 동의도 받지 않고 지어진 건물이었기 때문입니다. 이후 송 씨는 마을에서 따돌림을 받게 됐습니다. 정부에서 마을에 주는 혜택도 못 받게 됐습니다. 송 씨의 마을은 발전소 주변 지역이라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금을 지원받았습니다. 올해는 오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 이 돈은 마을 공용 농기계와 농자재 구입에 쓰였습니다. 그런데 송 씨는 이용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.
농기계를 사용하려고 엔진톱을 빌리려고 했더니 건물을 헐어서 편입을 시키지 않기로 마을 주민과 상의했다고.
이장은 마을 운영위원회에서 만장일치로 이뤄진 결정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송 씨가 마을 발전기금을 내지 않은 데다 주민 동의 없이 신당까지 헐어냈다는 이유였습니다.
용호리에 정해진 룰이 뭐냐면 마을에 해를 끼쳤거나 발전기금을 내지 않았거나 어떤 것도 용호리가 들어가는 건 함께 할 수 없다.
화천군은 주민끼리 풀어야 할 문제란 입장입니다.
마을 주민들끼리 회의를 거쳐서 선정하는 거라서 필요한 주민이 있으면은 빌릴 수 있게끔 그렇게 마을에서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정부 지원금을 주는 산업통상자원부 전력기금단은 화천군의 이 문제에 대한 관리 감독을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초롱입니다.